안녕하세요. 굿티비 시청자 여러분. 저는 광명 광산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강문종 목사입니다. 다시는 슬픔이 없으리. 저는 이 제목만 봐도 정말 내 자신이 그런 슬픔이 없는 날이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 같이 이 메시지를 생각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정말 지금까지 많은 어려움, 슬픔, 절망이 있었는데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정말 다시는 슬픔이 없고 늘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오늘 구약성경 사무엘상 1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면 정말 슬픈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정말 이 한나에게 약속하시기를 다시는 다시는 슬픔이 없으리라. 그리고 하나님의 종 엘리가 오늘 얘기한 것처럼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으시고 너의 간구를 허락하기를 원하노라. 이 이야기를 듣고 정말 슬펐던 한나에게 희망의 날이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생각해 보면 이 땅을 밟고 사는 인생들이 누구나 예외 없이 슬픔과 걱정, 그런 근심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또 우리가 사는 동안 슬픔과 통곡과 기쁨의 사이에서 인생의 희비가 엇갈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많은 사람들이 정말 눈물로 사는 사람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인데 그분은 정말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입니다. 저는 이 짧은 메시지를 통해서 이 땅에 사는 많은 슬픔을 갖고 사는 분들이 주님을 통해서 다시 기쁨을 얻는 놀라운 은혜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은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시죠. 그렇게 인생은 이제 정말 역사 위에 정말 많은 시간을 슬픔으로 이제 살아가는데 정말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미래를 언제나 약속하시면서 그 슬픔을 이기겠다고 하셨습니다. 뉴욕에는 세계를 자랑하는 필하모니가 있고 오하이오주에는 프링크 벤자민이라는 세계적인 음악 지휘자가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대원들로 하여금 지휘를 집중하게 하는 뛰어난 재능이 있다고 합니다. 인생이 어려울 때 슬픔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의 저서 12장 2절에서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라.
저는 이 많은 어려움과 절망을 당하는 분들이 그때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지휘하는 대로 따라간다면은 오늘을 사는 현실에서 통곡과 슬픔과 어둠을 물리치는 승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단 원수 마귀는 늘 절망을 바라보게 하지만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새로운 힘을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시는 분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생각했던 성경의 인물처럼 한나에 의해서도 한나는 주변의 환경과 어려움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보고 나갔습니다. 어쩌면 엘리를 찾아가서 큰 것을 얻을 수 있을까? 성전을 찾아가서 큰 것을 얻을 수 있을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많은 사람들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려움을 이기게 하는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강한 믿음으로 엘리의 기도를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했던 이제 한나는 승리의 사람으로 성경에 남는 것입니다. 한나는 세 가지의 좋은 믿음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절대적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리고 순종하는 삶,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든지 기도하는 삶. 그런 것들이 오늘 슬픔을 이기고 절망을 이기고 복된 삶으로 주인공이 되어진 한나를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힘든 여러분, 오늘 한나같이 이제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가 됩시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